예고편은 재미있게 보셨나요? 저희가 소개할 작품은 레이먼드 카버의 대성당입니다. 레이먼드 카버는 천구백삼십팔 년 오리건주 출신의 작가로 단편소설 작가로서 잘 알려져 있지만 시를 쓰기도 했고 노벨 문학상 수상은 없지만 무라카미 하루키, 김연수 등 다양한 작가들에게 큰 영향을 끼치기도 한 작가입니다. 카버는 평소 소통의 어려움을 크게 느꼈으며 제대로 된 문학 공부를 해본 적이 없는 작가입니다. 그 때문에 문체의 호흡이 짧다는 특징이 있죠. 카버가 평소 소통을 어려워한 탓인지 이 작품 또한 소통을 주제로 다루고 있는데요. 이 소설에서도 커뮤니케이션이 서툰 주인공들에게 진정한 의미의 소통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주인공은 눈이 보이지 않는 맹인에게 대성당에 대한 설명을 하면서 나와 맹인은 대화로 허물어지지 않는 간극이 있다는 것을 깨닫고 손을 잡고 그림을 그리는 행위를 통해 진정한 의미의 소통을 하게 됩니다. 대화라는 방법만으로 진정한 소통을 하지 못할 수도 있다는 점을 시사하는 것이 이 소설의 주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본격적인 줄거리를 소개하기 전 등장인물들을 살펴보면 소통의 부재를 겪는 주인공, 맹인을 집에 데려오고 주인공이 소통에 서투르다는 것을 보여주는 아내, 아내의 전 직장 동료이자 화자를 일깨워주는 맹인, 주인공의 편협함을 보여주는 맹인의 아내, 아내에게 맹인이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 알려주는 아내의 전 남편 등이 등장합니다. 전체적인 줄거리는 아내의 오랜 친구인 맹인의 아내가 죽어 맹인이 집을 찾아오는 상황으로 소설이 전개됩니다. 아내가 전 남편과의 결혼 생활에서 극심한 우울감을 느낄 때 맹인과 아내는 녹음 테이프를 통해 연락을 지속할 정도로 아내에게 맹인은 정말 소중한 친구였죠. 하지만 주인공은 아내의 친구인 맹인을 불편하게 여깁니다. 그러나 맹인이 방문해 식사도 하고 담배도 피는 것을 보면서 주인공은 로버트에게 맹인으로서 가졌던 고정관념이 깨지기 시작하고 아내가 잠든 후 둘은 거실에서 티비를 보게 됩니다. 이때 맹인은 대성당과 교회의 차이를 설명해달라고 하죠. 하지만 티비에서 나오는 대성당을 설명할 수 없던 주인공에게 맹인은 같이 손을 잡고 그림을 그려보자고 부탁하고, 이를 통해 주인공은 알 수 없는 큰 깨달음을 느끼며 소설을 끝나게 됩니다. 저희가 이 소설에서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하는 구절들은 다음과 같은데요. 맹인이 자신과 똑같이 식사를 하고 술, 담배를 하는 것을 보고 똑같은 인간이라는 것을 느끼는 주인공이 가진 장애인에 대한 편협한 사고와 선입견이 깨지는 구절입니다. 또 다른 구절은 맹인이 주인공에게 대성당과 교회의 차이를 설명해달라고 부탁하는 구절입니다. 이를 통해 둘은 그림을 그리며 진정한 소통을 하는 과정에 이르게 되죠. 마지막으로는 주인공이 맹인과 손을 잡고 대성당을 그린 뒤 무언가를 느끼는 구절입니다. 이를 통해 주인공은 단순히 대화만으로는 이루어질 수 없는 진정한 소통을 하게 되고 큰 감정을 느끼며 소통이라는 주제를 부각시키면서 이 소설이 마무리되게 합니다. 그럼 이 소설을 통해서 작가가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저희는 소설 제목과 소통이라는 주제에서 그 연관성을 찾았는데요. 신앙심이 없는 자에게 교회와 대성당의 가장 큰 차이는 겉으로 보이는 크기입니다. 하지만 시각장애인은 보이는 것으로 교회와 대성당을 판단할 수 없기 때문에 주인공은 로버트에게 대성당을 설명할 수 없었고, 대신 맹인과 같이 손을 잡고 대성당을 그리며 무언가를 깨닫게 됩니다. 주인공이 평소 소통의 부재를 느끼는 사람이었으므로 같이 그림을 그리며 소통하는 방법을 깨달았을 것이라고 생각되며, 그런 점에서 주제는 진정한 소통의 방법이라고 생각됩니다. 따라서 대성당은 이를 효과적으로 설명하는 장치라고 생각됩니다. 책 소개 영상은 재밌게 보셨나요? Raymond Carver의 대성당은 저희에게 평소 깊게 생각하지 못했던 소통의 중요성을 일깨워주는 그런 소설이었는데요. 카버에 대해 흥미가 생겨 추가적인 자료를 조사했는데, 사실 카버의 소설 대부분은 대성당과 다르게 암울하고 조금은 염세적인 그런 작품들이 대부분입니다. 기존 카버의 작품은 일상적 상황에서 일어나는 삶의 균열을 포착하는 데 능하며 그러한 불안에 집중하지만, 대성당은 그와 대비되게 따뜻한 작품입니다. 평소 카버의 소설을 좋아했다면 추천하는 작가로는 존 치버, 앨리스 먼로, 찰스 부코스키 등의 작가를 추천드리며, 또한 대성당으로 카버의 작품을 처음 접했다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도움이 되는 을 추천드립니다. 일상을 살아가다 보면 종종 소통의 부재를 느낀 일이 잦습니다. 어떠한 의미를 전달하고 싶으나 마음의 간격 때문에 끝내 전하고 싶던 말을 전달하지 못하는 경우도 생기고, 의도와는 다르게 의미를 전달해 오해가 생기거나 타인에게 상처를 주는 일 또한 생기기도 하죠.
꼭 대화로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여러 가지 방법으로 소통이 이루어질 수 있고 이는 살아가는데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러한 소통의 중요성을 깨닫게 해준 카버의 대성당. 다들 한 번씩 꼭 읽어보시길 바라며 책 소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일조였습니다. 감사합니다.